안녕하세요, 꽁치입니다. 칠 년차 세 번째 시즌의 신규 공격 오퍼레이터인 그림의 아이콘과 바이오 정보, 그리고 특수능력 카완하이브 발사기의 아이콘이 유출되었습니다. 대원 아이콘을 제외하고는 제가 최근 바빠서 직접 할 시간이 없어서 해외 유출러 제로바이트가 추출한 자료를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저화질인 부분이 좀 있을 텐데 나중에 제가 고화질로 재업로드 하겠습니다. 보여드리는 내용 중에서 중요한 내용은 사전에 이미 다 전해드렸기 때문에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간단하게 눈요기거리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일시 정지 후에 정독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짧은 소식 전해드리는 꽁치였고요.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